시카고에서 2년 산 저로서 시카고가 뉴욕보다 좋은 점 몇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뉴욕을 놀러 갔다 왔는데 처음 뉴욕에 갔던 그 와우한 느낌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뉴욕 좋긴 좋고 정말 재밌고 특히 밤, 특히 저녁 이후로 노는 분위기 이런 거 뉴욕 진짜 최고인데 제가 나이가 들어서인지 모르겠는데 시카고가 좋은 점 참 많더라고요. 특히 뉴욕에 비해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굳이 어떤 것을 다른 것과 비교한다는 거, 이게 이거보다 좋은 점 이렇게 말한다는 거는 그 비교 대상이 당연히 1등이고 이 비교하는 것이 약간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은 얘네보다 좋다, 약간 이런 말이겠죠. 그 아무도 미국 힙합 씬이 다른 나라 힙합 씬보다 그래도 이거는 좋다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요. 분명히 뭐와 뭐를 비교할 때는 하나는 그 다른 것보다 분명히 좀 떨어지긴 한데 이런 면들에서는 그래도 좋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뉴욕이 훨씬 크고 사람도 많고 일자리도 더 많고 돈도 더 많은 그런 도시인데, 저는 시카고에서 2년 살면서 그리고 뉴욕을 자주 방문하면서 그래도 시카고가 이런 점들에 낫고 딱 찔러서 뉴욕이 시카고보다 100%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미국에서 사람들이 시카고를 세컨 시티, 두 번째 도시 부르는 이유가 뉴욕이 있기 때문인데, 저는 시카고가 왜 뉴욕에 비해서 퍼스트 시티인 이유인지 몇 가지를 한번 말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시카고는 정말 깨끗해요. 이게 왜 그러냐? 뉴욕은 alleyway, 그러니까 빌딩과 빌딩 사이에 trash, 쓰레기 버리는 곳이 별로 없는데 시카고는 완벽한 grid라서 도로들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grid라는 말을 한국말로 잘 모르겠는데 시카고 파이어, 되게 큰 화재난 불이 났었는데 그것 때문에 시카고 전체가 불태워서 없어져 버렸어요. 시카고가 다시 도시계획 이런 걸로 다시 지어졌기 때문에 거의 완벽한 grid 시스템으로 다운타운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깨끗하고 쓰레기도 별로 없고, 돌아다니면서 뉴욕은 막 쓰레기 있고 냄새나고 그런데 시카고는 지하철 빼고는 그런 곳이 없어요. 도시가 깨끗하면 일단 미국에서는 먹어주는 거예요. 물론 서울에 비하면 노숙자분들도 되게 많고 더러운 것도 되게 많은데 미국 도시치고는 정말 깨끗하다. 두 번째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는데 뉴욕보다 훨씬 싸요. 물가, 렌트 뭐 이런 게 아무래도 뉴욕은 그냥 터무니없이 비싼 데고 비싸기 때문에 비싼 곳이지만 시카고는 아무래도 Midwest, 그러니까 중부 쪽에 있는 도시고 뉴욕이 아니고 사람들이 뉴욕보다 훨씬 적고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낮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시카고에 포함해 있는 일리노이가 민주당이 휩쓸은 주고 시카고 자체도 되게 진보스러운 도시이기 때문에 세금이 낮은 건 아닌데 뉴욕보다는 세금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는 돈은 비슷한데 세금은 적게 내고 물가, 렌트 이런 게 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굳이 비교를 하자면 옛날에 금융 쪽에서 일했을 때 제 뉴욕에 일하는 친구들하고 돈은 똑같이 벌었는데 세금은 덜 내고 렌트값 이런 것도 다 덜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는 집도 다 포함해서 한 1400, 1500불 내는데 꽤 좋은 집이에요. 뭐 여기 이렇게 투어를 굳이 할 건 아닌데 되게 좋습니다. view도 좋고 집도 되게 크고. 세 번째, 이건 좀 약간 개인적인 걸 수도 있는데 진짜 맛있는 음식이 많아요. 그러니까 뉴욕도 물론 맛있는 게 많고 뭐 미슐린 스타 있는 것도 많고 아무래도 도시가 크기 때문에 다양하고 뭐 아시안 음식도 되게 맛있고 그런데 시카고는 미국 음식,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백인 음식 아니면 유러피안 음식, 특히 이탈리안 이런 거 진짜 맛있는 게 많아요. 미슐린 스타도 몇 개 있고 그 먹거리 동네들이 있어가지고 그 동네에 가면 뭐 맛있는 햄버거집, 맛있는 스파게티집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퓨전 음식도 되게 많고 약간 아시안 음식, 특히 한국 음식에서 떨어지는데 조금만 북쪽으로 올라가면 맛있는 곳들 되게 많아요. 특히 토속촌이라고 순대국밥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제가 볼 때 한국보다 맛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한국을 안 간지 한 2년 돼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음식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히 뉴욕에 비해서 거의 모든 데를 걸어 다닐 수 있어요. 걷는 거 아니면 자전거 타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면 여기 되게 잘 돼 있어요. 특히 옆에 Lake Shore Drive라고 시카고가 미시간, Lake 미시간 호수 옆에 바로 붙어 있는데 그걸 되게 잘 해놔가지고 자전거로 시카고 맨 밑에서 맨 위에까지 쭉 자전거를 타고 갈 수 있어요. 걸어갈 수도 있고 약간 한국의 탄천? 거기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잘 돼 있어요. 그 도시 자체도 걸어다니기 되게 편리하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 grid 시스템이라서 도로 외우는 거, 어디에 어떤 곳이 이 도로와 이 도로 사이에 있다 이런 것도 되게 외우기 쉽고 일단 다운타운 도시 자체가 그닥 큰 편이 아니라서 웬만한 곳은 다 걸어다닐 수 있어요. 여기서 너무 좋은 말만 하면 재밌는 콘텐츠가 안 되겠죠. 시카고의 안 좋은 점, 첫 번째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국 분일 거예요. 시카고는 한국 사람이 그닥 많진 않아요. 한국 사람만 그닥 많지 않은 게 아니라 아시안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시안들하고 있는 게 편하시고 한국 사람이 꼭 필요하다 이런 분이시면 여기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다운타운 안에 H마트도 생겼고 한국 음식점도 몇 개 있고 뭐 교회 이런 데 가면 한국 사람도 있긴 있는데 대부분 다 유학파고 이렇게 교포분들은 그닥 많이 계시진 않아요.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좋은 게 될 수도 있고 나쁜 게 될 수도 있는 게, 만약에 정말 미국적인 문화를 경험하고 싶고 그런 도시에 살고 싶다 그러면 저는 시카고를 뉴욕보다 더 강추합니다. 왜냐면 뉴욕은 K타운도 있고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가면 매일 한국 사람하고 놀 수도 있어요. 한국말 하면서 한국 음식 먹으면서. 그럼 이렇게 미국 경험 못 하는데 시카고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정말 미국스러운 도시. 그리고 두 번째로 시카고 얘기할 때 빠질 수 없는 거는 정말 춥습니다. 추울 땐 정말 춥고 겨울이 1년의 반이에요. 그러니까 1년의 반은 약간 과장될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땐 한 9월 말부터 4월 말, 5월 초까지 진짜 추워요. 그다음에 5월부터 8월까지는 정말 최고의 여름, 미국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최고의 여름인데 그 여름, 그러니까 지금이죠. 그 여름 시기를 빼놓고서는 정말 정말 춥습니다. 그게 얼마나 춥냐면 제가 제일 처음 시카고 갔을 때 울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막 슬퍼서 운 게 아니라 너무 추워서, 그러니까 아파서 울었습니다. 정말 추울 때는 정말 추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카고가 뭐 뉴욕보다 안 좋은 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체로 안 좋은 점은 위험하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카고 다운타운은 경찰도 많고 그래서 위험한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좀 남쪽으로 가면 위험한 것도 있고 최근에 위험한 일들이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고 항상 위험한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누가 뭘 훔치는가 이런 게 아니라 최근에 제 친구들이 사는 약간 남쪽, 여기서 한 1마일 정도 되는 데에서 어떤 노숙자분이 풀숲에서 갑자기 점프해서 나와가지고 어떤 여성분을 칼로 찔러서 죽었어요. 그런 일들이 뭐 매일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시카고는 아무래도 도시고 여기 남쪽으로 가면 진짜 위험한 곳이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시카고가 뉴욕보다 좋은 점, 대체로 안 좋은 점을 설명해봤는데 저는 시카고 되게 좋습니다. 두 달, 한 달 이후면 다시 캘리포니아로 이사 가는데 시카고 되게 그리울 것 같고 저는 시카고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제 도시 경험이 시카고에서 시작하고 끝내서 정말 감사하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그래도 결국은 캘리포니아가 최고다.